제가 볼 때 우리 찬민 씨가 사회적 관계 양은 많지 않으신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아까 우리 민하가 굉장히 별처럼 빛나는 아이인데 너무 아쉬운 게 전 개인적으로 얘가 더 크려면 이타적인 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좀 더 나를 벗어난 더 큰 목표와 더 명분과 대의가 있어야 되는데 음. 이 별처럼 빛나는 민하가 언제나 자기 자신한테 몰두되어 있는데 얘가 왜 그럴까? 알았어요. 이 닫힌 가족주의 때문에 그래요. 아이를 데리고 라이딩을 하고 가요. 애들이 테니스를 치고 그래요. 그러면 어쩌다 가끔은 테니스 치러 온 아이들을 다 데리고 빵을 좀 한번 사주고 걔네들하고 격려를 한번 해주고 이러는 사회적 관계에서의 역할이 필요한데 내 자식 이렇게 해서 싹 데려갔다 훈련시키고 내 자식 이렇게 해서 싹 태우고 오고 집에 와서 우리 식구들 해서 우리 식구끼리 다 얘기하고 의논하고 우리 이렇게 해보자 우리 식구들. 그러면 이 식구들 안에서는 너무 화목하지만 음. 너무 close 되어 있는, 너무 닫혀 있는, 오픈되어 있지 않은 패밀리 같은 느낌이 딱 들어서 음. 아빠야 뭐 이제 본인의 어떤 길을 다 정하셨고 뭐 저는 이렇게 사는 게 편해요. 오케이. 근데 아빠가 아니잖아요, 민하는. 얘는 더 큰 대의와 더 큰 꿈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굉장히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데 이 닫힌 가족주의 안에서 가족 안에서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, 이건 뚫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